오늘은 삼일선 눌림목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매매법입니다. 보통 주가가 강한 상승을 한 후에는 상승에 대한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타납니다. 급등주의 경우 강한 상승세가 나온 후 첫 눌림 지지가 삼일선이나 오일선 부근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주 반도체 일봉입니다. 쭉 계속 올라간 것 같지만 중간중간 작은 조정을 거치면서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신고가 돌파가 십일월 이십삼일에 대량거래 장대양봉으로 나타난 이후에 그냥 올라간 것 같지만 분봉으로 보면 분명히 조정을 거치면서 올라갔습니다. 대량거래 돌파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날 마이너스 삼 퍼센트 눌렸다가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요. 분봉으로 보면 신고가 돌파 강한 상승이 나오고 상승에 대한 조정 파동이 분명히 나왔죠. 그리고 아래 꼬리를 만들고 올라갔습니다. 상승, 조정, 상승이죠. 바로 이십삼일 날 돌파가 있었고요. 이십사일 날 아침에 그 전날 조정이 이어졌다가 상승을 했는데 바로 이 아침 저점이 대략 삼일선 부근 눌림목 지지가 나오고 올라간 것입니다. 신성 델타테크가 일월 이십이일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고 다음날 조정을 거치고 다시 올라갔죠. 분봉을 통해서 보면 역시나 강한 상승에 대한 조정 파동이 나오고 다시 상승을 한 건데요. 바로 좀 전에 제주 반도체나 지금 이 신성 델타테크나 모두 삼일선 부근 눌림목 지지가 나오고 상승을 한 거죠. 폴라리스 오피스가 박스 돌파를 하고 눌렸다가 상승을 했, 했었는데요. 이때도 분봉을 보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을 했습니다. 초보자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기초 핵심만 설명드리면 과거 주식시장이 공구 시부터 십오 시까지 여섯 시간 열렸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육십 분봉은 여섯 개, 삼십 분봉은 열두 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오일 이평선은 삼십 분봉상 오 곱하기 십이, 육십이기 때문에 삼십 분봉상 육십이 평이 일봉상 오일 이평선과 같은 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계산하면 삼일선은 삼십 분봉상 삼십육 이평이 되지만 강한 주식은 이평선까지 안 내려가고 그 위에서 튀기 때문에 뒤에 자투리를 자르면 삼일선은 삼십 분봉상 삼십이 평이 되고 십오 분봉상으로는 육십이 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강한 주가는 삼일선을 찍고 올라갔을 때 주가가 올라간 것을 계산으로 삼일선 평균을 계산하잖아요. 그래서 올라간 상태에서 삼일선이 끌어올려졌기 때문에 삼일선이 저점과 맞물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장중에 가격이 내려갔을 때는 실시간 삼일선은 그것보다 아래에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십오 분의 육십이 평 부근에서 지지가 될 때도 있지만 그것보다 위 십오 분의 대략 사십이 평 부근에서 지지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의 사십이 평은 계산상 십 분의 육십이 평이 됩니다. 그래서 일봉상 삼일선을 찍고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 양봉은 실제로는 장중에는 삼일선을 안 찍고 올라가고 나서 삼일선이 끌어올려 와서 만난 거고, 분봉상 십오 분의 육십이 평 또는 십 분의 육십이 평에서 지지가 나오는 경우가 많은 거죠. 이평이 아니라 삼일선에 해당하는 선을 분봉에 이렇게 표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어, 장중에 주가가 움직임에 따라서 이 가격도 변합니다. 지금 표현된 이 삼일선은 이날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한 겁니다. 삼일선은 뭐예요? 세 개의 종가의 평균이죠. 그날 종가, 전날의 종가, 전전날의 종가 세 개를 평균한 값이고요. 이게 종가 기준으로 세 개의 평균 삼일선 값이기 때문에 장중에 여기서 맞물린 것처럼 보이는 거고, 실제로 이 순간 이 삼일선을 켰을 때는 이 삼일선은 요거보다 밑에 있는 거죠. 이제 초보자 분들은 아무래도 이평으로 뭐 십오 분의 육십이 평 또는 십 분의 육십이 평으로 보는 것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서 이렇게 삼일선이나 오일선을 선으로 따로 표시해 주는 것을 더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이 삼일선을 만드는 방법은 차트상에서 우클릭을 누르고 수식 관리자에 들어가서요. 새로 만들기를 누르고 지표명에 삼일선이라고 써주고 그대로 이 오늘의 종가, 전날의 종가, 전전날의 종가를 더해서 삼으로 나눈 거죠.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반드시 스케일로 들어가서 이 가격으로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라인 설정에서 원야, 원하는 색상과 두께를 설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반드시 수식 검증 확인하고 작업 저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차트 좌측 상단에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뜨는데요. 기술적 지표 안에 사용자 지표 안에 내가 만든 지표가 뜨는데요. 그때 거기서 삼일선을 클릭을 하면 되겠죠. 그런데 아무 종목이나 삼일선에서 매수하면 안 됩니다. 먼저 의미 있는 강한 상승이 나온 종목을 찾아야 합니다. 쉽게 찾는 방법은 조건 검색에서 거래 대금으로 들어가서요. 거래 대금을 거래대금 천억 이상 최대로 바꿔서 추가를 눌러주고요. 주가 등락률에서 전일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추가를 해줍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면 보통 열 개에서 스무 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나는 더 많은 종목을 검색해서 공부하고 싶다 하면은 천억이라고 돼 있는 것을 오백억으로 바꿔줘도 되겠죠. 그러면 여덟 개였던 종목이 열여섯 개로 늘어납니다. 만약 여기서 종목을 압축하고 싶다면 신고가에서 최근 사십 봉 중 신고가를 추가해주면 되고요. 그러면 다시 아홉 개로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추려진 종목이 차트상 어떤 자리에 있는지 또 어떤 이슈로 올랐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테마의 선도주인지 후발주인지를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선도주가 확률이 당연히 높고요. 후발주는 확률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테마가 지속성이 있는지 일회성인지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제주 반도체는 십일월 이십삼일에 의미 있는 돌파가 나왔을 때 on-device 에이아이 테마가 막 시작되는 시기였습니다. 그 테마의 선도주였죠. 그래서 삼일선 눌림이든 오일선 눌림이든 십일선 눌림이든 또는 돌파 매매든 성공 확률이 매우 높았습니다. 레이저셀 같은 경우는 일월 이십구일에 바닥권 상한가를 갔는데 반도체 후발주로 상한가를 간 거고 그 뒤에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종목도 삼일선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다가 빠지기는 했습니다만 반짝 상승 이후에 바로 큰 하락이 나왔죠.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신고가를 내고 나서 첫 삼일선 눌림에서 바로 상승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분봉을 보면 삼일선 부근에서 지지 후에 상승이 나온 거죠. 그 당시 온센서 에이아이 뉴스가 나오면서 어보브 반도체가 세게 움직였고 테마의 힘이 있었기 때문에 삼일선 눌림에서 쉽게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삼일선 매매기법 꿀팁 정리해드리면요. 의미 있는 강한 상승 이후에 첫 삼일선 눌림 시 주목하는 건데요. 이슈가 살아있는 테마의 선도주를 선택해야 되고요. 십오 분 봉상 육십이 평 또는 십 분 봉상 육십이 평, 오 분 봉상 백이십이 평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이평선과 추세선이 겹쳐 있으면 지지 상승 확률이 커집니다. 주도주 정배열 초입일 경우에는 스윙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요. 주의사항, 첫 번째 삼일선 눌림이 지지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점점 확률이 떨어집니다. 엘지 헬로비전 일봉인데요. 바닥권 상한가가 나왔고요. 첫 삼일선 눌림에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삼일선 눌림에서는 지지되는 듯한 모습이 나왔지만 어, 그 다음날 급락을 했죠. 항상 첫 번째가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세 번째는 확률이 떨어집니다. 만약 삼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했는데 그 저점이, 지지됐던 저점이 깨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손절해야 되는 거죠. 단기 매매, 단타 매매는 반드시 손절 기준을 설정하고 매수해야 합니다. 이슈가 살아있는 테마의 선도주 같은 경우는 삼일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면 그 저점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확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데요. 물론 교차 검증이 될 경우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데 일단 그건 제쳐두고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확률이 꽤 높은데요. 내가 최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하게 되면 일정 부분 상승이 나오고 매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오 퍼센트 이상 수익권에서 분할 청산을 해줘야 되고 일봉상 저항 등을 확인하고 분봉의 캔들과 거래량 그리고 호가창을 통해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의미 있는 강한 상승을 확인을 먼저 해야 되잖아요. 의미 있는 강한 상승은 신고가 돌파 대량거래 장대양봉, 박스 돌파 대량거래 장대양봉, 수정초 대량거래 장대양봉 등이 있습니다. 특히 평소 대비 압도적으로 많은 거래량이 터졌을 때는 주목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제주반도체가 십일월 이일에 처음으로 대량거래 장대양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약 삼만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삼일에 돌파 신고가가 나올 때는 그 거래 대금이 더 증가하면서 매수세가 강함을 보여줬죠. 또 하나의 꿀팁을 드릴게요. 삼일선 눌림이 나왔을 때 파동을 잘 봐야 됩니다. 강한 상승 파동 그리고 상승 대비 완만한 조정 파동이 나오면서 삼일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면 상승 조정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삼일선 부근 지지가 나올 때 앞에서 강한 상승 파동과 그에 대한 자연스러운 조정 파동이 완만하게 나왔는지를 보고 접근하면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거기서 올라가다 말고 내려와서 깨지면요. 일단 손절을 하고 그 다음 오일선에서 오일선 부근에서 다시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상승이 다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 테마가 살아있고 선도주라면 삼일선에서 올라가다 말고 빠졌다. 그러면 오일선 부근에서 상승, 조정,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걸 생각하고 손절 이후에 다시 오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공략을 하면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제주은행이 최근 저피비알 테마로 급등을 했는데 지난 일월 이십사일에 바닥권 장대 양봉이 나오고 눌렸을 때요. 그때 분봉을 보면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삼일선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다가 깨졌습니다. 그런데 깨졌다고 주가가 완전히 망가진 게 아니고 삼일선이 깨졌지만 오일선 부근에 지지가 되면서 상승, 조정, 상승이 나온 거죠. 이슈가 살아있는 테마의 선도주의 경우 삼일선과 추세선 등 지지선이 겹쳐있는 자리에서 지지 확인하면서 매수하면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날 확률이 최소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주도 테마의 흐름을 계속 지켜봐야 되는데요. 하승훈의 주식투자 네이버 카페에서는 이렇게 일자별 테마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테마의 흐름을 보면서, 그리고 그 테마의 선도주가 맨 위쪽에 있는데 테마의 선도주가 뭔지를 보면서 첫 삼 일선 눌림이나 첫 오 일선 눌림 또는 첫 십일선 눌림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공략을 해야 되는데요. 매일매일 주도 테마가 뭐고 선도주가 뭔지도 체크를 해야 되고, 테마의 흐름도 일자별로 보면서 주도 테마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계속 추적하고 느껴야 됩니다. 지지를 예측하되 예단하지 말고 지지를 확인하면서 공략해야 합니다. 예측하는 이유는 대응을 적절하게 잘하기 위함입니다. 초보자라면 최소 일 년 이상 소액 연습을 하면서 언제 잘 들어맞고 언제 안 맞는지 자신만의 노하우를 익혀야 합니다. 조급함을 버려야 합니다. 실력을 키우면 돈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오늘은 삼 일선 눌림목 매매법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질문이나 추가로 공부하고 싶은 내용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은 꼭 하셔야겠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